피해의식은 우리 마음을 옥죄는 감정의 덫입니다. 남 탓, 억울함, 비교, 자책. 이런 감정들은 우리를 무기력과 병으로 이끌지만 벗어날 수 있습니다. 열쇠는 주인의식입니다. 첫째, 백 퍼센트 책임지기. 내 탓이 아닌 상황에 대한 나의 반응을 선택할 수 있다는 자각입니다. 그 사람 때문에 화났다 대신 내가 화를 내기로 했다는 인식이 나를 반응의 주인으로 섭니다. 둘째, 알아차림. 피해의식이 올라올 때 스스로 인식하는 연습을 해보세요. 셋째, 관점 바꾸기. 왜 나한테가 아닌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로 질문을 바꾸세요. 넷째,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기. 과거나 미래가 아닌 현재에 집중하면 감정 소모가 줄어듭니다. 다섯째, 감사 실천. 작은 것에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이 결핍의 시선을 풍요로 바꿉니다. 마지막, 선택하고 행동하기. 작고 구체적인 실천이 주인의식을 키웁니다. 피해의식의 감옥에서 나와 오늘 선언해보세요. 내 삶의 주인은 나입니다.